안녕하세요, 다이어탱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잠깐씩 짬내서 할 수 있는 홈트의 최강자 에어무브 스텝퍼 리뷰해 볼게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구성은 스텝퍼 에어밴드 설명서 딱 세 개. 매뉴얼도 심플하면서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빨간 버튼 길게 삼 초 누르면 초기화. 한번 클릭하면 시간, 칼로리 등 원하는 모드 선택 가능해요. tubing 밴드 설치 방법도 정말 쉬워요. 바닥이 보이게 들어 올리는데 정말 가벼워요. 바닥에 있는 홈에 끼워 넣고 밴드가 빠지지 않게 에어무브를 내려놓음 끝! 에어무브는 공기 주입 방식이라 층간소음이 없어요. 펌프 강도는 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 가능해요. 강도 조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펌프 팽창이 끝나면 강도 조절 버튼을 놓아주는 방식이에요. 도파민 폭발하는 드라마 보면서 스텝퍼 시작했어요.
어, 허벅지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허벅지에 힘이 팍 들어가니 좋더라고요. 안정감이 확실히 있어서 팔도 흔들어줍니다. 스텝퍼 발판이 넓어서인지 굉장히 편했어요. 스텝퍼가 하체 운동만 된다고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에어밴드 이용하니까 배에 힘이 들어가죠. 안 쓰던 어깨 뒷부분까지 당겨지고 땀이 폭발합니다. 전신 운동으로 추천드려요. 처음에 십 분만 해도 땀난 데서 거짓말 아니야? 했거든요. 오 분 지나니까 땀샘이 열립니다.
어, 팔이랑 같이 하니까 훨씬 힘들어. 땀나.
에어밴드랑 같이 해주는 게 운동 효과는 확실히 커요. 하체 튼실 체형인데 스텝퍼 꾸준히 하면 다리 지방은 빠지고 탄탄해질 거라 기대돼요. 언제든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는 천국의 계단, 꾸준한 홈트 기구로 활용 잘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더스크랙 에어무브 스텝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